엔진오일 셀프 교체 다음으로 쉬운 자가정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주의하셔야 될 게 브레이크 패드를 가시고 난 다음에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동차 정비사분들이 가장 꺼리신다는 차종 르노삼성 차예요. SM7 노바입니다. 2017년식이고요. 브레이크 패드를 교체를 할 거예요. 필요한 공구들은요, 일단 여기 토크렌치 두 개 보이시죠? 이 친구를 가장 많이 쓰는데 제가 6.8N에서 135N까지 측정이 되거든요. 보통 휠볼트가 140N, 145N 그 정도 되는데 이걸로는 안 돼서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번에 제가 미션 오일 교체할 때 아이볼트 채웠잖아요. 그리고 뭐 throttle body 탈거하고 다시 체결할 때 그 작은 볼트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이걸로 해결이 안 돼가지고 이거보다 작은 단계의 토크렌치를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범위에 맞게끔 세 가지 토크렌치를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이 상신 하이큐라는 제품인데요. SM7 같은 경우에는 그 순정 브레이크 패드가 성능은 좋은데 분진이나 소음이 좀 많이 발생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싸제 브레이크 패드를 많이 사셔가지고 교체를 많이 하시는데 순정 제품보다는 소음과 분진은 적으나 브레이크 성능이 약간 떨어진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오른쪽 바퀴, 왼쪽 바퀴 뭐 이렇게 되겠죠? 양쪽 바퀴 합쳐서 19,000원입니다. 그리고 안전말목 2개. 얘는 2톤 자키예요. 제가 계속 3톤 자키를 사용했었는데 그 친구는 무게가 한 40kg 정도 되거든요. 다이를 할 때마다 옮겨가지고 왔다 갔다 하기가 굉장히 <laughs> 좀 힘들어가지고 무게의 절반인 제품을 샀어요. 얘는 한 16kg 정도 되는데 뭐 계단에 들고 오르락내리락 할 정도도 되고 트렁크에 싣고 내리기도 굉장히 수월하더라고요. 뭐 르노삼성의 전체적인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보통 휠볼트가 21mm가 들어가는데 이 친구는 17mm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임팩 드릴을 안 꺼낸 게 수작업으로도 할 수 있다라는 걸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수공구를 사용을 할 거고요. 나중에 반대쪽 바퀴 할 때는 임팩을 쓰겠습니다. 캘리퍼를 잡고 있는 두 개의 볼트가 있는데 14mm 한번 해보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할 때마다 이렇게 영상을 찍기 때문에 재료들이 조금 변경이 된다거나 부분적으로 뭔가 바뀔 수 있습니다. 최종 정확한 정보는 그 영상 밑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거기 설명을 넣어 둘 테니까 거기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자키로 차를 띄워 줄게요. 우리나라 대부분 국산차 같은 경우에는 그 자키 포인트가 앞쪽 기준으로 여기에 있거든요. 여기 밑에 하단에 이쪽 부분인데 얘가 다 이렇게 돌출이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자키를 그냥 받치면 자키도 데미지를 입을 것이고 이런 말목도 이렇게 데미지를 입습니다. 깊게 파인다는 거는 저 차체 아래쪽에도 데미지가 갈 수도 있다라는 말이겠죠. 차체의 심한 손상이라기보다는 스크래치로 인한 녹이 발생될 수 있어서 이런 고무 등을 깔아두시는데 고무 이런 거 너무 얇습니다. 그리고 시중에서 말목 고무, 자키용 고무 이런 것들이 있는데 맞춤형이라 그런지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고무 하나당 가격이 뭐 5,000원 이 정도 되는데 제가 비싸서 대형을 알아봤는데 뭐 이런 고무가 있더라고요. 방진 고무라고 해가지고 뭐 무거운 짐이나 뭐 테이블 밑에 이렇게 까는 고무인데 뭐 이런 게 하나에 800원, 1,000원 사이에 이런 거 하나를 구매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뭔가 일체감이 없어가지고 맞춤형을 주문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진 고무를 사서 한번 오늘 해볼 거고요. 근데 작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딱 맞아요. 높이가 4cm짜리인데 이 내경을 어느 정도 자로 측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맞춤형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가격이 아마 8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어쨌든 방진 고무를 검색을 하시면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세요.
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아, 깜빡했습니다. 이거 올리기 전에 휠볼트 먼저 살짝 풀어주셔야 돼요. SM7 노바는 휠볼트 커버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살 들어올리면 빠집니다. 이거 플라스틱이에요. 렌치 채워가지고 돌려버리면 이거 아작 나겠죠? 브레이크 패드는 별 다를 것 없다고 얘기했지만 벌써 좀 짜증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5개 다 풀었고요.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차 막 흔들흔들 하는 거 보이죠? 이게 차를 띄워놓은 상태에서 이 짓을 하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물론 뭐 임팩 렌치가 있으면 그나마 안전하겠죠? 네, 일단 다 풀었고요. 이제 잡기로 띄워보겠습니다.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네, 바퀴가 일단 빠져야 되니까요. 얘가 돌아간다는 거는 떴다라는 걸 의미를 하니까 어쨌든 이렇게 살짝 돌아갈 정도로만 띄워주시면 됩니다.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말목을 하나 받쳐줄게요.
Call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얘가 살짝만 풀어줘도 이렇게 손으로 쉽게 빠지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위험합니다. 현대기아는 볼트가 안에 박혀 있어요. 이거 보세요. 얘는 볼트입니다. 신기하네요.
ride to. If you Wanna change.
네, 이제부터 본격적인 작업이 들어가는데, 얘가 브레이크 캘리퍼예요. 풋 브레이크를 밟으면 이제 마스터 실린더를 통해서 호스를 따라서 유압이 전해지고, 이 캘리퍼라는 놈이 안에 피스톤이 있어가지고 브레이크 패드를 이렇게 밀어주면서 제동이 되는 그런 원리거든요. 여기 있는 게 지금 브레이크 패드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라인이 쭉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안쪽에 있는 부분을 브레이크 패드가 남은 잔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마모 한계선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지금 거의 안 보이죠? 이 라인을 밑으로 쭉 따라서 보면은 여기 쇠로 된 판이 보이시죠? 얘가 라인이 딱 파여 있는 부분 끝 부분에 지금 거의 라인이 맞춰져 있어요. 패드 이상이 닳게 되면 이 쇠 판이 닳게 되면서 이제 브레이크 밟으시면 끼끼 막 소리가 크게 심하게 납니다. 물론 그 끼 소리가 브레이크 패드의 접착면으로부터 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가 많이 닳아 있는 상태에서는 얘가 이제 갈리는 소리예요. 이때는 이제 브레이크 패드를 필시 갈아야 합니다. 안전을 위해서든 이제 소음 방지를 위해서든. 이 캘리퍼 얘를 탈착을 하려면 여기 가이드핀 볼트가 있어요. 위에 하나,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두 개거든요. 길이가 두 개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위아래 구분을 잘 하시고 일단 이거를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뭐 길이는 두 개 다 똑같네요. 그래서 딱히 구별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캘리퍼를 한번 뜯어내 볼 건데, 얘는 그냥 이쪽으로 미시면 돼요.
I can help you out.
이 캘리퍼가 상당히 무겁고, 그리고 얘가 브레이크 호스랑 연결이 되어 있어서 얘를 축 늘어뜨려 놓으면은 이 브레이크 호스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걸쳐서 올려둡니다. 최대한 브레이크 호스가 손상이 가지 않게. 홈이 있어가지고 딱 걸쳐놨죠. 브레이크 패드가 이쪽에 있고 안쪽에 있습니다. 이거 뺄 때는 뭐 손으로 빼도 되는데, 뭐 안되면 일자 드라이버로 사이에 넣고 이렇게 살살 그냥 들어 올리시면 서서히 들리는 거 보이죠? 네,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I can help you out.
여기 마모 한계선이 보이긴 하는데 옆쪽으로 보면 아예 없습니다. 네, 이게 신품이고 얘가 구품입니다. 보통 4만 킬로, 5만 킬로 이 정도 타면은 이 정도 상태가 됩니다. 물론 브레이크를 많이 안 밟는 사람들은 더 많이 탈 수도 있어요. 뭐 고속도로 위주 주행이나 그 브레이크 클리너로 싹 닦아 주신다거나 뭐 쇠솔로 녹을 좀 제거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부위만 물티슈 정도로 그냥 닦아주고 패드를 재장착하는 편입니다. 뭐 안쪽에 있는 것도 일단 빼볼게요.
I can help you
네, 안쪽에 있는 것도 탈거했고요. 이게 많이 갈렸습니다. <laughs> 어쨌든 이 정도로 타면은 디스크가 손상이 될 수 있어서 사실 안 좋아요. 발라도 되고 안 발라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의 기호에 맞게 살짝만 발라줄 거예요. 이게 너무 많이 바르면 이게 오히려 떡이 돼가지고 뭉칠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진짜 살짝만 이렇게 발라줄 겁니다. 반대쪽에도 살짝만 발라줄 겁니다. 네, 이 정도로만. 이게 좌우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쁘게 잘 장착된 것 같죠? 그리고 이제 캘리퍼를 다시 원위치를 시키셔야 되는데 뭐 야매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캘리퍼를 끼워 놓고 헌 브레이크 패드를 하나만 끼워 놓은 상태에서 좀 이거보다는 강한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을 해가지고 지렛대의 원리로 피스톤을 원위치 시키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이런 얇은 걸로는 얘가 휘어지고 그리고 이 디스크가 뭐 긁힌다거나 그런 수가 있어가지고 가급적이면 이런 공구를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가격은 14,000원, 12,000원 그 정도 하면 사거든요. 여기 피스톤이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새로 브레이크 패드가 들어가서 이 두께가 넓어졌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리턴을 해주셔야 돼요. 리턴을 하는 방법은
Here we go, here we go again. Time is up and I'm calling up my friends.
그 실리콘 쏘는 총으로도 이걸 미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던데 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게 장착이 되나 한번 볼게요. 얘가 이제 이 뒤쪽으로 가야 되는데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 얘를 밀어주시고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쪽도 마찬가지고요. 됐다. 이렇게 위치를 잡으시고
Ain't no wonder why, ain't no wonder I too. Here we go, here we go
이 가이드핀 체결 토크는요 29Nm거든요. 체결해 보겠습니다.
again. Call me up and you wanna be my friend.
보통은 이렇게 볼트에 딱 걸쳐 놓고 너트만 체결하면 되는데 안에 볼트가 없어 가지고 아 진짜 르노삼성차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노즐이 여기 있거든요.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빠집니다. 아주 천천히 조심히 돌려주셔야 돼요. 얘가 한 번에 주저앉으면 안 되니까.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I can help you out. I can help you out. I can.
현대기아 차와 다른 점은 휠 너트가 아니라 휠 볼트다. 그리고 휠 볼트 커버가 있다. 그 정도만 조금 더 까다롭고 뭐 나머지는 다 동일한 것 같습니다. 작키 사용 시에, 말목 사용 시에 안전에만 유의하신다면 엔진오일 셀프 교체 다음으로 쉬운 자가정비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중요한 게 이 브레이크 패드 교체하고 나신 다음에는 꼭 시동을 거시고 풋브레이크를 한 5번, 6번 정도 세게 밟아주세요. 이게 왜 그러냐면 피스톤도 안쪽으로 최대한 밀어 넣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와 피스톤 간의 간격이 벌려져 있을 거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좁혀주는 작업을 꼭 해주셔야 돼요. 그러고 나서 운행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은 오늘 자가정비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만나요.
I can help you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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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help you out.